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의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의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빛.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이 세상 가운데 보내셨네. 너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마을 밝히는 너는 세상의 빛이라. 주의 빛을 비추는 빛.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빛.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이 세상 가운데 보내셨네. 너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마을 밝히는 너는 세상의 빛이라. 주의 빛을 비추는 빛. 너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마을 밝히는 너는 세상의 빛이라. 주의 빛을 비추는 빛. 주의 빛을 비추는 빛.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삼 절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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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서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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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화목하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삼 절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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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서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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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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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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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여러분 안녕. 한 주간도 잘 지냈어요? 지난주에 우리는 평화를 이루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평화를 위해서 우리들에게 오셨고 우리들도 그 예수님처럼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자, 그렇게 평화를 만드는 사람을 영어로는 피스메이커라고 불러요. 성경은 우리가 화목을 만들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화목이란 단어가 무슨 의미인지 알아요? 화목은 서로 마음과 뜻이 맞아 정답게 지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화목을 만드는 것이 바로 피스메이커인 우리들이 해야 하는 일이에요. 자, 우리가 어떻게 피스메이커, 화목을 만드는지 한번 드라마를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형제님, 오랜만에 뵈네요. 별일 없죠? 아이, 요즘 별로 안 보이시던데. 우리 함께 성전 청소하기로 약속했잖아요. 다음 주에 꼭 봬요. 약속. 아이고, 요즘 많이 힘드시다면서요. 걱정 마세요. 예수님이 있잖아요. 예수님이 새 힘을 갖다 주실 거예요. 파이팅! 아, 예수님이 아직 잘 안 믿어지신다 하셨죠. 우리 함께 노력해봐요. 제가 함께 할게요. 어, 아, 형제님! 아이고, 형제님!
왜, 왜 그래? 어디 아픈 거 아니야?
오, 왔어?
뭐야, 갑자기. 너 왜 그래? 평소에는 이렇게 반기지도 않았으면서. 너 그리고 교회 사람들에게 관심이라면 눈곱만큼도 주지 않았잖아.
아, 그래. 그랬었지. 아, 뭐야. 아, 아, 아. 그때는 내가 너무 이기적이고 나빴었지. 교회는 함께 화목하여 주님께 나아가야 하는데. 하, 너무 이기적이었지. 으이그, 나빴어, 나빴어.
어, 그만, 그만. 알았어. 넌 그러지 마.
이제는 교회 사람들 한 명 한 명을 내 가족처럼 생각하며 노력할 거야. 넌 요새 교회에서 어떻게 지내? 신앙생활하는데 어려운 거 없어?
나야 뭐 열심히 말씀 읽고 실천하려는 데 힘쓰고 있지. 예수님 사랑하고 쫓아가려는 데 노력하고. 저, 나보다는 교회 선생님과 목사님이 힘들어 보이더라.
아, 그래? 교회를 위해 열심히 섬겨주시고 기도해주시고 말씀을 올바로 잘 전해주시는 분이신데 진심으로 아끼고 존경하지 못했던 것이 죄송하네.
이제부터라도 마음을 다해 선생님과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고 또 안부도 잘 묻고 전화도 잘 받고 열심히 섬겨야겠어. 너도 할 거지?
당연하지. 당연하고 말고. 아니, 그나저나 도대체 무슨 바람이 불어 이렇게 된 거야? 아니, 내가 적응이 안 돼서 말이야.
너 사도 바울께서 우리 교회를 위해 직접 기록하신 편지 읽어봤어? 나 어제 그거 읽어봤거든.
아, 그랬어? 나도 그 편지 읽어봤지.
서로 화목하라 하셨지. 어? 어, 목사님. 교회의 지도자들을 귀하게 여기고 잘 섬기고 서로서로 화목하게 지내라고 말이야. 하나님의 일에 게으른 사람에게 일을 권하고 마음이 약한 사람을 격려하고 힘없는 사람을 꼭 붙잡아주라고 말이야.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고 아, 또...
모든 사람에게 선한 마음으로 선한 행동을 하라고 했지?
어, 맞아. 정말 맞는 말씀이지 않아?
그래서 이제 화목을 위해 열심을 다하시겠다?
그럼 그게 하나님의 뜻이지 않겠어?
서로서로 화목하라!
서로서로 화목하라.
여러분, 바이블 드라마에 등장한 교회는 데살로니가 지역에 세워진 데살로니가 교회였어요. 세워진 지 얼마 되지 않았던 데살로니가 교회는 아직 질서 있는 조직적인 공동체가 아니었어요. 게다가 교회 밖에서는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사람들이 압력을 주기도 하고 핍박을 했습니다. 이런 어려움 속에 있었던 데살로니가 교회에는 피스메이커가 필요하였습니다. 그래서 편지를 보내서 피스메이커가 해야 될 역할들에 대해서 바울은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chant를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여러분, 바울은 공동체가 화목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서로 간에 화목해야 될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가 피피티 화면을 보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게으른 자들을 타이르고 훈계하는 것이에요. 신앙생활을 게을리하는 친구가 있다면 그로 인해 그들이 죄를 짓거나 신앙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미리 경고하며 권면해야 합니다. 두 번째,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는 거예요. 어려운 환경 때문에 용기를 잃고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다면 주님께서 힘을 주실 거야, 이렇게 격려하고 용기를 북돋워 주어야 합니다. 세 번째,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 주어야 해요. 아직 믿음이 약하여 작은 유혹에도 쉽게 넘어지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친구들을 잘 살피면서 유혹을 이겨낼 수 있도록 곁에서 힘이 되어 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위를 한번 둘러보세요. 평화를 위해 나의 섬김이 필요한 곳이 있지 않나요?
그러한 곳에서 내가 피스메이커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지혜를 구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크고 작은 것부터 평화를 위한 노력을 한번 실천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 아동부 유치부 친구들이 모두 하나님의 평화를 세워가는 피스메이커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